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요괴워치 카드 소개를 할 건데요. 저번에 요괴워치 카드 뽑기를 소개했잖아요. 그래서 전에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소개할 거예요. 자, 일단 소개를 먼저 합시다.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그 어디에 묻어가지고 뜯긴 건데 제대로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제부터 진짜로 요괴워치 카드를. 근데 이게 다섯 장에 오백 원이고요. <clears throat> 아홉 장이나 여덟 장 그 정도에 천 원이에요. 되게 비싸요. 자, 이게 나불할몸의 폭로. 상대는 전부 폭로하게 된다. 상대는 패에 있는 카드를 전부 보여준다. 대박. 우정의 약속 제법 이건 좋은 승부였어. 이 턴 동안 상대의 요괴를 쓰렸을, 들였을 때 한 장 드로우하고 여기를 한 장 모은다. 니놈도 타라락. 거칠게 공격한다. 이 턴 동안 자신의 모든 요괴는 비피인가? 이게 뭐예요? 비피 플러스 삼십이다. 초코바 다냥 냐냐. 초코바 먹고 힘낼 거다냥. 한 장 드로우하고 여기를 한 장 모으자냥. 타오르는 기합. 음, 자자 기합을 넣어 자신의 여기를 한 두 장 모은다. 접시 거북. 프리티족이고요. 술법은 어, 수류술이고요. 랭크가 D예요. 아, 이렇게 프리티족 잘라 놓을 거예요. 이제 배드냥. 프리티족 랭크 B. 먹골부인 프리티족 랭크 E예요. 랭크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는 배춤새. 진짜 웃겨요. 배춤새고요. 불쾌족 랭크 D.
인명견. 반짝반짝 빛나요. 강아지. 얘도 잘 안 보여요. 불개족이고 랭크 이예요. 꽁꽁차.
앉아서 드세요, 앉아서.
이게 생겼어요. 불캐족이고 랭크 B. 나부랄멈 얘는 불가사의족이고요. 아, 잘 안 보이네 자꾸. 랭크 D예요.
차가워. 그치, 좀 차갑지?
지반양이고 프리티족이면서 랭크 D예요. 귀여워요. 얘는 전파신. 얘는 불가사의족이고 랭크 A예요. 오, 불가사의족. 아나엑슨 불, 이렇게 불가사의족 랭크 E. 어, 지반양. 지반양이고요. 프리티족이고 랭크 D예요. 귀여워요. 얘는 백멍이 프리티족 랭크 D. 빨리 끝낼게요. 오 분이 다 돼가가지고. 배드냥이고요. 배드냥이고요. 프리티족 랭크 B. 얘는 인기마누스. 이렇게 하면은 반짝반짝 빛나는데 잘 안 보여. 이렇게 보여야지 보여요. 불가사의족 랭크 A. 이건 지반양. 프리티족 랭크 D. 지반양이 세 개나.